예, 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준영입니다. 오늘 저는 이거 3월 9일 하는 겁니다. 3월 9일. 3월 9일 날 해갖고, 요게, 엄나무입니다. 엄나무. 그 가시 없는 엄나무. 예. 가시 없는 엄나무 삽목을 준비를 했습니다. 엄나무가 주로 근삽을 하면은 거의 100%라고 합니다. 근삽을 하면은 말하자면은 엄나무 뿌리를 캐서 그걸 5cm, 10cm 사이로 잘라 갖고 묻어두면은 거의 100% 삭이 나는 게 근삽인데, 이게 보면은 위에 거는 엄나무가 이 가지로 갖고는 삽목이 잘 안 된다고, 보통 거의 뭐 90% 이상 뭐 안 된다고 이러는데, 저는 이걸 해보기는 해봅니다. 방식이 좀 확 묻어버립니다. 위에까지. 위에 이 보통 삽목을 하면은 이 위에 눈 부분은 돌출을 시키는데, 이 부분 자체도 한 몇 센치는 더 묻어버립니다. 그 방법으로 해보기는 해보는 건데, 이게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고 하기 때문에 해놓고 계속 또 수시로 물을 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먼저 준비했는데 묻으러 갑니다. 예, 그리고 이 삽수를 준비할 때, 이 주로 이제 전지가위로 탁 자르면은 여기 보면 금이 쫙 가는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금이 쫙 가는데, 그걸 한번 자르고 난 뒤에 아랫부분에는 뿌리 나는 부분이 더 중요할 것 같아 갖고, 요 윗부분에는 이제 톱신 페스트로 해갖고 칠을 했는데, 아랫부분에는 발근제, 루틴 파우더라고 발근제 했는데, 전지가위로 자르고 난 뒤에 접도 칼로 다시 한번 더 잘랐습니다. 그래서 이 거칠거칠한 걸 없이 한다고, 그리고 갈라지는 것도 좀 한다고. 요는 접도로 탁 잘랐는데도 이렇게 금이 쫙 갑니다. 예, 이렇게 금이 쫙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아마 실패할 그 요인도 될 것 같기도 한데, 자르면은 칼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. 톱으로 자르면은 안 그렇겠지. 예, 보면은 이렇게 착착 갈라집니다. 예, 이렇게. 예, 면적이 적다 보니까 이렇게 삽으로 땅을 파서 모종 고랑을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는 모래땅인데 위에 밭에서 이 꼴짝을 해갖고 비가 많이 올 때 여기 잔뜩 묻어놓은 모래땅입니다. 예, 두둑을 손마루미로 두둑을 만들었습니다. 예, 나름 평탄 작업을 해갖고 이랑을 만들었습니다. 이제 가시 없는 나무, 요거는 제가 2009년도에 봤을 때 제 밑둥이 제 허벅지만큼 아주 큰 나무입니다. 최근에 구했는 가시 없는 엄나무가 아니고, 예, 그 큰 나무에 이제 가지를 잘라 갖고 하고 있습니다. 가시 없는 엄나무는 그대로 또 약성이 또 굉장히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. 약이 되는 우리 풀꽃나무에 보면은 그 약초 전문가 최진규 선생님이 가시 없는 엄나무에 대해 갖고 자세히 기록해 두고 있는데 굉장히 귀한 건데 요즘은 그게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덜 귀한 거죠. 그리고 뭐 엄나무는 가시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거 그거는 아닙니다. 가시 없는 것도 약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이제 요 호미로 갖고 묻어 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약 30cm 간격 정도로 호미로 표시를 해 놓고 이제 예, 사면으로 깊이 파서 묻는데, 예, 눈이 위로 올라오고로, 예, 눈이 위로 올라 해갖고, 예, 땅을 묻으면서 다음 포기를 이렇게 또 파갖고, 예, 이렇게, 예, 묻습니다.
예, 이렇게 눈을 위로 보게 해서 다 묻히면은 이게 뭐 3cm, 5cm 아마 될 겁니다. 다 하면서 이렇게 묻으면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진행합니다. 예, 이렇게 쭉 두 줄로 심는데 이제 거의 다 돼 갑니다. 예, 이렇게 사면으로 놓고 또 눈이 위로 올라게 놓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묻어 왔습니다. 이제 조금 한 10개 정도 남았습니다. 이러고 이제 위에다가 물을 충분히 주고 그리고 좀 물이 잘 안 마르게, 그리고 잡초 방지를 위해서 검은 비닐을 덮게 됩니다. 이게 이제 금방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 이거 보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가 나중에 이 결과물 또 올릴 거니까 뭐 구독하시나야 나중에 결과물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구독해 놓고 기다려 보십시오. 예, 그 가지들은 삽수들은 다 묻었고요. 이렇게 물을 이제 처음에 줄 때는 흠뻑 줘야 되겠죠. 나중에 추가로 줄 때는 좀 덜 줘도. 예, 이제 이게 중요한 게 거의 매일 물 주라 했는데 그거는 마사에서 뭐 풀 안 나는 그런 조건에서 조건에 이제 그 물을 매일 준 걸로 되어 있는데, 저 같으면은 그 매일 주려고 하면 힘들 것 같아 갖고 그 마사에 그 했는 거는 비닐을 안 씌우고 묘목 농원 안에서 했는 거고, 저는 이 밭에서 처음으로 해보는 겁니다. 말만 듣고. 예, 예. 뭐 나중에 <laughs> 예, 예. 실패하면은 그냥 노가다 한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이거 또 다 하고 위에 울퉁불퉁한 거 좀 고르고, 뭐 굳이 안 골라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비닐을 덮었다 씌웠다 좀 쉽게 덮어 놓겠습니다. 예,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구독을 하셔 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성공했으면 성공했다, 실패했으면 실패했다, 영상이 다시 올라갈 거니까 구독했다가 나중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을 또 지금 말고 또 나중에 뭐 하다 보면은 1년 뒤, 2년 뒤에 <laughs> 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예, 예, 그러면 구독하시면은 제가 했는 영상이 또 다 볼 수 있으니까 그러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